익히면 맛이 배가 되는 맛있는 사과 간단한 레시피인데 정말 맛있어요. 상큼 쫀득 달콤 맛있는 사과 찹쌀파이 집에서 쉽게 만들어 보세요. 사과 큰 것 1개 230g, 사방 1.2cm 정도 크기로 썰어요. 건식 찹쌀가루 1스푼 넣고 섞어둬요. 계란 1개, 우유 110g, 소금 2g, 설탕 25g, 취향껏 가감하세요. 건식 찹쌀가루 146g 섞어주세요. 이 정도 농도예요. 베이킹 파우더 3g 넣고 섞어주세요. 아몬드 슬라이스 2줌, 호박씨 1줌 넣고 섞어요. 20cm 정사각틀 오일 뿌리고 발라요. 반죽 넣고 평평하게 펼쳐요. 사과 붓고 골고루 펼치고 반죽이 잘 붙게 살짝씩 눌러요. 에어프라이어 180도 20분 구웠어요. 사과에 묻은 가루는 사과가 익으면서 즙이 나와서 익는데 간혹 하얗게 안 익는 부분이 있으면 가루 맛이 날 수 있으니 15분 굽고 하얀 부분이 있다면 붓으로 물을 발라주고 남은 5분 더 구워요. 잘 구워졌어요. 설탕 1스푼, 물 1스푼 넣고 전자레인지 30초 돌려서 녹인 물 윗면에 발라줘요. 사과가 듬뿍 들어가 상큼 달콤하고 쫀득하고 폭신하면서 정말 맛있어요. 고소한 견과가 듬뿍 들어가 영양 간식으로도 최고예요. 정말 맛있으니 꼭 만들어 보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의 발전에 큰 힘이 됩니다.